네, 안녕하세요. 달인누수입니다. 저희는 오늘 이제 화성에 위치한 공장으로 누수 탐지하러 오게 됐습니다. 네, 공장 규모가 좀 있는 곳인데, 자, 여기는요, 이제 다른 누수업체에서 우선 작업을 하다가 이제 못 찾고 우선 포기한 현장이고요. 공장 저쪽 뒤편을 보니까 땅을 좀 파놓은 그런 자리도 보이더라고요. 네, 여보세요. 아, 네네. 네, 저희 밑에 내려와 있습니다. 왔습니다. 예. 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30분이고요. 이제 누수 탐지하기에는 조금 늦은 시간이긴 한데, 이제 오늘 중으로 저희가 좀 빨리 찾아서 누수를 좀 해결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 4시간, 5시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거기는 옆집 아니에요? 지금 내려오신다네?
저 오신 것 같은데 뒤에.
어? 아, 요거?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랑 통화하셨던, 아, 네.
아, 예. 아, 이거 죽겠습니다.
아, 여기에요?
<laughs> 예.
계량기가 좀 떨어져 있네요.
예.
근데 규모가 되게 넓으네, 생각보다.
예.
어디 어디 쓰는 거예요?
이게 저기하고 여기 쓰거든요.
네, 요 계량기 하나로?
예.
저희 지성택하고 옆에 저 건물 두 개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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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여기 이제 우리가 해보니까 이 배관이 요리 옆에 왔더라고요, 지금.
네.
저도 이게 중간에 이제 매수한 땅이 저게 돼가지고, 이제.
아.
아, 나 완전히 그냥 막, 네.
근데 여기가 보니까 규모가 좀 너무 넓어가지고 탐사 범위가 넓어요.
예.
견적이 좀 바뀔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다 보면.
네네네네. 일단은 있잖아요.
네.
이거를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고, 제가 또, 여기 마당 이제 오셔가지고, 이거는 그때 이분들이 찍고, 예.
네. 네. 잠시만요. 박 반장, 우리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석준이 보고 화장실 다 다녀서 변기 쪽 다 잠가버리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판 거예요?
예, 여기를 이제 와서 우리가 여기를 파가지고 포크레인을 파가지고 이제 여기를 찍고, 찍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들어오는 거는 지금 문제가 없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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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장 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가스를 주입을 하니까 여기서 이제 가스가 알람이 뜬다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저기까지 문제가 없었다면서요?
아니, 여기는 지금 배관이 없어요.
네네네.
없는데 이제 이게 이 속으로 이렇게 왔겠죠.
네.
이쪽으로 이렇게 왔는데, 그래서 일단 공장 쪽으로 가는 걸로 이제 찍으니까, 아니, 가스를 넣으니까
네. 네. 네.
뭡니까, 계량기 쪽으로는 새는 게 없고, 여기서 이제 저쪽으로 공장으로 가는 거 넣으니까, 가스를 넣으니까 가스 감지가 여기가 된 거예요.
네. 네. 저쪽에서요? 그래서 여기 판 거고.
예, 그래서 이분이 여기서 이제 와가 파고 했는데, 또 전번에는 앞전에는 가스가 여기 감지가 됐는데 오늘은 와가지고 해보니까 하나도 감지가 안 되는 거예요.
네.
또 이게 오늘 한 거예요.
아, 오늘도 하셨어요? 네, 오늘 한 거?
그 앞전에 오셔가지고 여기 갔다고 해가지고 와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이제 포기를 하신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예. 아까 그 공장 고개 지나와서 요 뒤에서 이 공장 끝자락에서 이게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네. 밸브가 따로 없구나.
예, 그 2층에 요 위에가 화장실입니다. 그 세면대하고. 이거
물 쓰면 안 돼요. 저희 검사할 동안은요.
그렇죠.
네.
물을 지금 다 그러면 잠궈야 된다는 거네, 그죠?
예.
그럼 위에 세면대하고 다 잠궈야.
세면대까지는 안 잠그셔도 되고요.
예.
저희 직원하고 가서 변기 쪽하고 이런 거 잠금 되거든요. 그리고 직원들한테 물 쓰지 말라 그러시고.
아, 예, 예.
네. 빨리 좀 해볼게요. 왜냐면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오늘.
예. 네, 네. 최 부장.
아, 여기는 그늘도 별로 없고 오늘 엄청 타겠다. 말복인데. 자, <laughs> 저는 이제 우산 좀 쓰고 탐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벤츠 우산. 아, 가스를 빨리 이제 포착을 해야 되거든요. 석준아, 화장실 쪽 다 잠그고 빨리 가스 탐사 좀 해봐.
다 잠갔어요.
너 가스 탐지기 갖고 와가지고 가스 올라오는 거 빨리 확인해보자. 박 반장, 가스 들어가고 있죠? 아, 오늘 같은 날 올라와 가스? <clears throat>
네, 압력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요. 거기가 더 많이 나? 지금 여기 공장이 예전에는 물 사용을 좀 했다 그러더라고, 안에.
네. 요쪽으로 가면 죽네요.
손이 죽고.
예.
이건 뭐야? 여기 있으면 좋겠다.
여기가 더 센 것 같은데. 잠깐 저쪽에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그래? 그럼 다행이고.
아, 여기가 더 셉니다.
아, 거기가 더 세?
예. 이거 어떻게 하지?
박 반장, 여기가 제일 세다.
예, 세게 거기가 제일 세요.
여기가 제일 세네. 지금 우선은 확인된 누수 위치는 여기거든요. 이집 여긴데 기계가 좀 큰 게 위치해 있어서 이 안쪽으로는 들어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안쪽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들어볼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가장 이제 누수음이 많이 들리는 곳이고요. 여기 장비를 조금 옆으로 치운 다음에 깨면은 뭐 금방 나올 것 같긴 합니다. 혹시 사장님 아까 전에 팠을 때 배관이 깊었어요? 바깥에?
한 70점 팠다 그러더라고요.
안에 저쪽으로 들어간 배관은 한 1m 20 정도가 돼요.
예, 1m 20. 아, 위치는 나왔어요.
아, 그래요?
누수 위치 나왔는데 이 기계 쪽이에요.
아, 그래요?
예, 여기 저희가 확인한 바로는 여긴데 안에는 못 들어봐요.
네. 예.
속안에 기계를, 저희 탐지기를 기계 안 들어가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주변을 다 비교를 해봤는데 누수 소음 여기가 가장 큽니다.
네.
누수 파열음은. 근데 <laughs> 파봐야지 어쨌든 다 나오는 거예요.
예. 요거 기계 뺄 겁니다.
언제요?
요거 도비 와서 빼라 그러면 그만 빼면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며칠 내로 우리가 빼놓고 한번 오시면 안 될까요?
오늘 빼요? 그래 되는데 뭐.
제가 완전 뭐 구세주 만났습니다. 이거 못 찾아가지고 몇 개월이나 저분이 그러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좀 이따가 저희 이거 다 물 연결해 놓고 물 다 틀어라 넣을게요.
네.
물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예.
여기는 시멘트 미장은 어떻게 하세요?
아니 뭐 이거는 뭐 또 업체 불러가 해야죠 뭐 우리가.
아이고.
시멘트 매장도 해야 되고 아스콘도 해줘야 되고.
아스콘도.
아스콘.
자, 오늘 저희가 와서 한 1시간 만에 누수 위치는 찾아냈습니다. 이제 전에 다녀가셨던 업체에서 이제 가스를 포착해서 이제 바닥을 좀 팠거든요.
그래야 돼 같이. 요거보다 요만큼만 낮게 했으면 세면도 아스콘 하게요.
포크레인을 불러서. 근데 위치가 이제 건물 안쪽이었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기계가 있는 곳인데, 기계 쪽에서 이제 누수가 되다 보니까 이 바닥에서 소관으로 이제 가스가 퍼져서 이 건물 바깥에까지 퍼져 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좀 약간 오인을 한 상황인데, 누수를 하다 보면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뭐 식품 가공 공장인가요? 되게 기계가 많이 있는데 이런 데에서 터지게 되면 진짜 난감하고 좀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완해. 야, 너 오기 전에 딱 상황 종료됐어. 우리 여기 오늘 끝내서 해결을 좀 보려고 그랬는데 조금 아깝게 됐네. 나는 끝내고 싶었어 오늘. 그냥 갈 데가 없잖아. <laughs> 지금 시간이 네, 2시 40분이거든요. 우리 이제 영업 종료됐습니다. 이제 갈 데가 없어요. 여기 어떻게 해서든 마무리를 좀 지으려고 했는데 이틀 후에 다시 탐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돌아가는데? 그때도 이렇게 돌아갔었나?
그때 제가 늦게 와가지고.
자, 새는 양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 달에 몇 톤이나 셀까요? 자, 저기 제일 왼쪽에 돌아가는 빨간색 톱니바퀴가 한 바퀴 돌면 1리터거든요. 7초 걸리네요. 1분에 한 8리터 정도? 대략? 맞나? 8, 7, 56. 9, 6에?
54죠.
어?
54죠.
9, 6에 54야? 9, 6에 54. 그럼 얼마냐? 9리터?
예.
<laughs> 바보 같은 느낌이네. <laughs> 그러면은 하루에 이제 1440분이거든? 곱하기 9리터라고 했지? 그러면은 12톤, 13톤이다. 13톤. 하루에 13톤 세면 한 달이면 얼마냐? <laughs>
곱하기 30 하면 되겠죠.
뭐라, 곱하기 30 하면 된다고? 그거는 나도 알아. <laughs> 곱하기 30.
400톤.
그러면 한 380톤, 400톤 정도 세네요. 새는 양이 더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여기 한 2주 전쯤에 왔거든요. 저희가 이제 탐사하는 건물은 저쪽 보이는 건물하고 그 옆에 건물도 같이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탐사 범위도 넓어요. 그래서 이제 땅속 어디선가 터졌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저희가 방문을 드렸는데, 탐지를 해보니까 네, 건물 안쪽이었습니다. 네, 지난번에 우리가 위치를 찾아냈었는데 이제 기계 밑에는 못 들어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바닥을 깨고 공사를 할 건데 한 번 더 정확한 위치를 확인을 해볼 겁니다. 지금 이제 배관의 압력을 이제 걸 거고요. 자, 이제 저는 청음 탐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추우니까 훤하네.
추우는 건 저번 주에 치웠어요. 여기 잠자재가.
우리 어디였지? 여기였던 것 같은데?
예. 근데 여기는 깨끗하거든요. 지금?
그쵸.
네.
왜냐면 터진 데가 아주 얕진 않아요. 네. 저희는 아쿠아스코프 550 네, 지오그라운드 센서를 사용해서 청음 탐사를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나기 시작한다 이제.
지금 요 주변에서 들려요. 요 주변.
여기 이쪽은 아니에요.
여기요? 여기가 훨씬 더 잘 들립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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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여기 뭐 있었어요 예전에?
여기
여기 소리 많이 들리는데?
여기 여기. 예.
여기? 잘 들려요. 잘 들려.
그래요?
네.
여기가 지금 떼온 것 같네, 그죠?
자, 여기. 여기가 더 잘 들려.
예.
이제 바닥을 좀 굴착을 해서, 문제는 배관의 깊이가 이제 중요한데, 기수 밑에 있으면 좀 파는 범위가 많이 넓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사장님. 아네, 아까처럼 <clears throat> 물하고 먼저 계량기를 틀어서 물 통수를 시켜. 그리고 나서 물 잠근 다음에 다시 압을 넣는 거야. 압력 들어가?
예, 이런 건 자주
확인해. 응. 압을 다 썼나 한번 확인해봐.
야, 여기 확실한 것 같네요. 물이 이렇게, 예.
맞아요. 소리 엄청 잘 들려요. 이렇게 깨놓으면 소리 잘 들린다고 이제. 진흙이네.
예, 여기 진흙이에요.
완전 부글부글 할 겁니다. 좀 있으면은.
제가 보니까 여기 뒤에가 여기 매꾸라이 했더라고요.
응. 응.
보니까 여기 지금 깨가지고 있잖아요.
저 뒤에 부동종 가는 방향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저도. 이 공장을 중간에 사가지고, 예.
근데 여기 하수가 있는 거 보면은 상수도가 여기 지나간다는 얘기죠. 위에 뺐다는 얘기예요. 위로 올렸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지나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응.
아, 이제 나오네. 요 안이네요. 저 안에. 나 참, 나 돌겠다. 저 뒤에 깨버리면 완전 저거겠네요. 그렇죠? 그 부분이에요. 예.
이 여기서 깨서 해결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잘하면.
예.
안 되면 저 뒤에까지 깨야 되겠지만. 그렇죠?
물 틀어놓은 상태예요?
물 틀었다가 잠궜고 압력을 다시 넣었어요.
아, 그래요?
물 나온다 보지. 물이 이제 빠져나오네 이제.
아, 여기 뭐, 아, 아니야. 도대체 어디가?
압력 다 썼나? 나왔어.
아, T예요, 기역이에요?
T.
T예요?
네. 여기도.
아, 그럼 이어서 이쪽으로도 넘어갔어요?
네. 여기 이제 반대편 여기.
맞네요.
네.
아니, 저런 데도 땅속에 이렇게 다 있는데 압으로 인해서 터지는 건가요?
압력보다 뭐 덜 조였거나 뭐 그래서 시공 잘못했거나 그런 이유들이죠. 아, 엑셀이었으면, 아니, PB였으면은 에이콘 PB였으면 정말 수리 눈 깜짝할 사이 되는데 얘는 조금 시간 걸려요. 얘는 조금 어려워서. 어렵다는 게 배관도 좀 굵고 그리고 조여야 돼요.
좀 더 파야 되겠네.
수공구로 조여줘야 되니까 요즘 배관들 트렌드는 그냥 밀어서 원터치로 삽입시키면 딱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여줘야 되니까 그게 공간 확보가 조금 필요하다.
커피니까
난 이거 아닌데, 나 게토레이.
개소리요?
오늘 힘들었어. 힘든 거 아니라 더워서.
이 같은 계통에 하시는 분이 여기를 두 번, 저기까지 세 번 뒤집었어요.
세 번 뒤집었다고요?
나 그래가지고 이걸 한 4개월, 5개월 해줄게, 해줄게 하면 기다린 거예요.
누수된 지 오래됐어요?
예. 한 달에 요금이 38만 원씩 이래 나온 거예요. 34만 원.
오늘 제가 체크해보니까 한 380톤에서 400톤 한 달에 빠져나가요.
지금 밤에 잠그고 한 거예요, 이게. 이게 지금 잠그고 낮에만 열었다가 근무할 때 써야 되니까 밤에는 기숙사 애들 씻고 잠궈라, 잘 때는 잠그고 사용한 게 그래요.
네. 오래되셨구나.
포크레인 불러가 세 번을 부른 거예요. 저 뒤에 팔 때 한 번 했죠. 여기 했죠. 여기 저 그 돈만 해도 내가 다 준다 그랬어요. 찾으라고. 그래가 돈이 한 300만 원 날아갔죠. 그래가지고 내가 줄 테니까 그 대신에 포크레인 장비는 내가 불러줄게. 이제 파고 해라. 이래 된 거예요. 한 4개월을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파놓고. 그러다가 이분이 여기 와가지고 자기가 여기 확실하다고 이 굴 파고 들어간다고 이 뒤에 굴 파고 들어간다고 내보고, 예?
어디 보자. 우리 지난번에 여기?
예, 장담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다 하겠다. 근데 여기 파더니만은 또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스가 우리 저쪽 뭐야, 물 왜 이렇게 많아? 아, 아까 뺀 거구나.
아, 이거 물을 뺐어요, 지금.
저 안에 기소 밑에서 터지니까 가스가 건물 바깥으로 이제 배어 나온 거예요.
예.
이제 가스 때문에 여기라고 이제 판단하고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구덩이를 땅굴을 파고 들어가겠다 해가 사람을 데려왔는데 자기가 이제 딱 깨서 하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또. 그러면서 제가 도저히 포기하겠습니다. 이래 된 거예요.
그냥 이제 한번 방향을 잘못 잡으면 누수가 엄청 어려워져요.
그래서 대표님을 아주 유명한 분이 계시는데 내보고 전화를 한번 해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드렸던 거예요.
여기 한 시간 걸렸잖아요, 찾는 거. 압력 걸고.
그러니까요. 내가 보니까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속에 있는 것까지 찾아내시는 거예요.
다행히 지금 T인데 위에
뒤에 필요 없지 뭐. 일자 만들어 보면 되지 뭐.
맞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이제 메꾸라를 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T를 살리는 게 아니라 다이렉트로 이제 연결만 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제 수월해진 거죠, 원래보다는.
뒤로 조금만 더.
원혜야, 압력 한번 열어봐. 자, 이제 저희가 땅을 다 팠고요. 이제 정확한 위치를 찾았기 때문에 이제 많이 굴착은 안 했습니다. 그리고 배관 깊이도 한 1m? 네, 1m까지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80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한 번에 위치를 찾으면 뭐 크게 고생 안 하고 간단하게 좀 해결할 수 있습니다. 32에 25짜리 이경피인데 부속에서 좀 많이 누수가 좀 되는 편이라서 시공할 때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이게 PE 배관 항상 보면은 부속에서 많이 새더라고요. 여기에요, 여기. 이 위쪽에서도 약간 그러고.
여기랑 여기랑.
저기가 많이 샜었어, 아까 보니까 여기.
예, 여기도 그래.
압력 빼버려, 이제. 잠궈. 네, 빨리 수리하겠습니다. 우와, 됐다. 이 배관은 되게 튼튼한데, 이거 봐요. 그냥 돌아가잖아. 우선 여기가 문제였나 봅니다. 이게 손으로 돌아가면 안 되거든요. 야, 이거 봐. 짧게 시공도 됐고요. 지금 고무 오링도 <laughs> 배관 안에 좀 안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시공을 잘못한 거죠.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돼 있었냐면
네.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렇게 시공 잘못한 거죠. 네. 어우, 비싼 물. <laughs> 생수 비싼 거.
아, 대표님.
응?
2 플러스 1이라서 하나는 공짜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러면 공짜로 이제 씻었네. 원래는 이제 PE 배관이기 때문에 전용 부속이 따로 있는데, 또 아까 본 것처럼 부속에서 배관이 한 이만큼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시공이 되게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디귿자로 올리거나 또는 아주 많이 파서 이제 시공을 해야 되는데, 뭐 그럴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신설형 멀티 조인트를 사용해서 배관 수선을 간단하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아드릴게요.
거기 안 들어갔습니다. 맞아요?
네.
짱짱합니다.
네, 기존은 이제 위에 메꾸라를 쳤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T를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저희가 이제 일자로 다이렉트로 연결했고 멀티 조인트를 사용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안 돌아가야 되는데 <laughs> 풀리잖아 이거. 이거 풀리는 건 문제예요. 이게 덜 조여서 문제가 발생이 된 거고, 그리고 얘는 그래도 다 들어갔네요.
그러니까요.
끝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덜 조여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여기는 괜찮았어요. 시공을 덜 조이다 보니까 이제 오링도 이렇게 찢어지고 변형이 생겼네요. 이게 네, 오링이 변형이 생겼어요.
네, 그렇네요, 보니까. 제대로 안 들어가야 돼. 이거 이런 연결하는 거를 신경을 써서 해줘야 되는데,
네.
이 공사할 때 하시는 분들이 막 워낙 급하게 그냥 막 날림 공사를 하니까.
오링도 이렇게 변형이 왔어요. 손으로 풀릴 정도로 덜 조여졌어, 이 위에 거도. 그러니까 두 군데서 누수가 됐던 거예요. 근데 그나마 얘는 끝까지 들어가 있었어.
좀 들어가 있었네. 아, 오링이 삑사리 나 있네요.
워낙 배관이 길어서 가스로만 사실 집어넣으면 좀 한계가 있고, 원래 물을 좀 채웠다가 가스까지 같이 넣으면 더 좋긴 한데 가스로 이제 모든 걸 다 채워야 되니까 힘들어 사실. 536, 535, 533 멈춰줘야 되는데요. 아하. 완해야, 너 가서 저 뒤편에 부동종 같은 데 열려있나 보고 사장님한테 물 쓰지 말라고. 그 화장실 누가 연 거 아니야?
화장실 다 잠겨 있어요.
별.
사람도 없고 사무도 없고.
근데 압력 떨어져. 계속 돌아가네 우선은. 아, 근데 멈춰야 되는데.
그대로 멈춰라.
자, 우리 처음에 오늘 공사하기 전에 얼마 걸렸었더라?
7초.
7초. 7초 걸렸었어요. 처음에 1리터 샌드 7초 걸렸는데 지금은
15초.
예, 15초 걸리네요. 거의 이제 절반으로 줄었는데 부속 쪽에서 또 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난감하네.